안녕하십니까. 지표로 보는 미국 시장의 권혁태입니다. 25년 9월 3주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는 FOMC 회의가 있는 주간이고요. 거의 1년 만에 금리를 낮출 것으로, 인하할 것으로 예측되는 주간입니다. 지난주 나온 지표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산층의 소비 현황을 나타내주는 레드북 소매 판매 지표인데 보시면 6.6으로 매우 좋습니다. 결국 중산층 이상의 소비는 지속되고 있다고 보아도 무방하죠. 미국 경제가 괜찮다는 증거로 삼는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다음으로 30년 담보대출 금리 보시면 여기도 계속 내려가고 있죠. 고용 악화로 인해 가지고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할 거라는 기대감에 장기금리도 내리고 이 모기지 담보대출 금리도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6% 중반까지 내려와서 8%까지 한때 치솟았던 여기에 비하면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고용 데이터가 지금 문제가 있어서 그나마 가장 신뢰성 가는 인간 컨퍼런스 보드 고용동향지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동향지수를 보면 이것도 계속 2022년부터 고점을 찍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거죠. 뭐 시대상을 반영하는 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AI 때문에 계속 인력이나 이런 노동 이쪽으로 계속 뭐 로봇이나 이런 쪽으로 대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보시면 계속 추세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크게 금리나 재정, 뭐 정부 정책 등으로 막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payroll benchmark라고 보시면 이제 뭐 급여의 어떤 참고 기준 데이터 뭐 이런 쪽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90만 건이 하락했죠. 이 데이터는 이제 다 수정하고 정리를 거치고 나온 데이터라 이거는 뭐 거의 틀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안 봤던 거는 그동안 정부 데이터가 크게 이 벤치마크 데이터하고 다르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볼 필요가 없었죠. 몇 년간 본 적이 없습니다. 1년에 두 번 나오는 데이터라 완전히 수정을 거쳐서 나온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보시면 90만 건이나 사라졌죠. 결국 이제 데이터의 어떤 중산층 밑으로 저소득 근로자 기준으로 보면 난리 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지금 희한하게 실업률도 낮고 그런 상황이 유지되고 있는 거죠. 트럼프의 정책이 지금 경제 근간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도 이상한 균형 상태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지금 뭐가 좀 안 맞는 상황이죠.
네, 그리고 다음 생산자 물가 보면 생산자 물가가 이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기업들이 어떤 비용 증가분을 기업 자체가 갖고 있다가 서서히 내놓고 있죠. 이걸 뭐 내년으로 넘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그러면 주가가 아주 뭐 문제가 생기겠죠. 그런데 그렇게까지는 아마 잘 알아서 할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보면 관세로 인해 가지고 물가에 반영되는 그런 부분보다 생산자 물가로 기업이 떠안아서 이게 경기 하락이 먼저 오지 않을까 지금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시나리오가 맞는지 안 맞는지 보려면 이제 GDP를 보면 되는데 지금 GDP 예측이 아틀란타 연은의 GDP 예측이 좀 높아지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오는 경기 지표들로 보아 이렇게 높게 나올 수는 없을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1분기, 작년 4분기도 마이너스 2% 이상으로 이렇게 나올 거로 보였지만 마이너스 1. 몇 퍼센트가 나왔고요. 1분기도 이렇게 보면 뭐 2%, 3%, 4%까지 나왔지만 결국은 한 2%대에 나와서 1, 2분기는 대략 한 1.1%대 중반 정도, 1.2나 3 정도가 지금 잡히고 있습니다. 이번 분기도 이렇게 나오지만 실제로는 약 이 정도에서 지금 뭐 급여나 어떤 저소득층의 어떤 그런 것들을 보면 GDP가 높게 나오기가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신규 실업수당 청구가 인수인데 90만 건이나 없어진 게 여기 뭐 이게 큰 상관이 있는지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미국에서는 어느 특정 주에서 많은 해고가 있었다는 말도 있어서 지금 이렇다 이런 것도 있는데 글쎄요, 이게 어떤 뭐 추세적인 거를 바꾸지는 못하는 지표입니다. 갑자기 또 이렇게 폭증까지 하면서 시장에 많은 걱정을 끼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CPI 소비자 물가지수인데 그나마 좀 이렇게 0.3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죠. 결국 기업들이 물가를 소비자에게 증가시키지 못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면 관세로 인한 것도 그렇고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푸드하고 에너지를 제외하고 이렇게 지금 거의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요. 푸드하고 에너지를 다 포함하면 지금 전체 물가는 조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추세는 뭐 한 두세 달 전부터 말씀드렸다시피 12월하고 가격을 올려서 이렇게 뭐 기업들 정리가 되는 12월이나 1월까지 계속 어쩔 수 없이 점진적인 상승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보면, 다음 주도 보면 상승으로 지금 예측하고 있고요. 예측대로 물가지수는 소폭 상승하면서 시장에 뭐 그렇게 금리 인하를 막을 정도까지는 아니다. 지금 이렇게 판단되고요. 그래서 금리 인하 예측은 거의 확실하게 보고 있고, 이런 고용이 추세적으로 지금 계속 안 좋아지기 때문에 연속적 금리 인하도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고용이 안 좋아지면 전체적으로 소비가 줄고 GDP가 안 좋아지고 하는데, 중산층 이상에서 계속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고용 관련 지표 둔화가 먼저 발생하고 이게 소비로 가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소비는 뭐 호황 지속이 그래서 한동안 예상이 되고요. 지금 인플레이션도 횡보, 그러면서 소비가 유지되지만 고용 관련해서는 계속 저소득층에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금리는 내려야 됩니다. 이게 고용 분야가 안정화되려면 기본적으로 시간이 필요하고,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는 연속적이어야겠죠. 연속적으로 금리를 인하한 후에 이것들이 시장에 이제 지표로 나타나기까지는 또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면 뭐 기본적으로 6개월이다 그렇게 가정을 하면 연말까지나 내년 1월까지 금리를 내리고 지표를 확인을 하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럼 그게 내년 짧게 보아 6개월 2분기인데 내년 3월, 내년 봄이죠. 그럼 그때까지는 계속 금리를 내릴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그때까지 상승이 예측되는 거죠. 네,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목소리가 좀 엉망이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